자, 오늘은 삼 주밖에 안 남은 그랑판타지 버서스 라이징 발매 전에 어떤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랑은 일단 콤보 데미지 항상 셌고요. 여전히 특수기, 콤보 파츠 다 좋아. 게다가 운영 끝거리에서 써도 그게 좀 low risk high return이야. Ultimate 스킬 같은 경우는 엄청 고성능보다는 그냥 무난 무난한 것 같은데, 게다가 입문하기 되게 쉬워요. 게다가 또 무료고요. 이번 입문하겠다, 그 캐릭터 남캐 여캐 상관없이 그냥 무난한 주인공캐 좋아한다 하면은 게임 이해하기도 편하고요. 무난한 공방, 장풍 있고 무적기 있고 기본적으로 적당히 reach 길고 특수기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특이 좋아가지고 끝거리 해가지고 그냥 뭐 오이건 해방이 지르면 되지. 근데 내가 볼 때 제일 얍시는 후리기가 아니라 특수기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할 때 중간 자락에 쓰고 약 불린다 마이너스인데 어차피 그때는 딜캐가 안 돼요. 그때 지르는 게 나아. 특수기 한 다음에 오이나 해방이 아니 무적기. 얘 차지한 거 뭔가 뭔가 지르기나 오이 같은 거 하잖아요. 내가 그냥 회수 버튼 눌렀을 때 그냥 가드할 수 있어. 그랑은 하기 싫은데 지타는 겁나 많이 함. 이 캐릭터 많이 봤을 거야. 프린세스 커넥트에서도 막 콜라보 됐었고 얘 모르는 캐릭터 없을 거야. 그랑과 지타의 가장 큰 차이점 뭡니까? 정말 하는 짓은 처음부터 비쌀 수 있는데 일단 이쁘고 <laughs> 역해고. 근데 얘는 버서스 때는 좋았던 게 중승용 여전히 스펙 좋긴 한데, 근데 라이징에서는 그렇게 대치구도보다는 먼저 들어가거나 빠르게 이제 접근한 게 하도 많아가지고 좀 비율이 많이 떨어졌어. 근데 장점은 또 뭐냐, 여전히 구성몰이는 좋아. 벽, 어? 이게 벽반대가 되네 하는 소리 나올 정도 잘 가. 그 ultimate 스킬은 봤을 때는 오히려 약간 좀 구석적인 좋아요. 이제 얘들 ultimate 보팔 같은 경우는 주로 시간 멈춰서 기습 타기가 좋고, 장풍 같은 경우는 뭐 점프나 뭐 다른 상대 제어하기 좋고, 쉽고 reach 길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다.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좀 운영하기 좋다. 까랄리나 대시약 한 다음에 나 원약 플러스 그다음 이 밑줄까지 이게 삼 종 세트거든요. 문제는 이게 다 프레임 트랩이야. 얘는 ultimate 스킬 수혜도 있고, 아 얘도 선택지에서 만약에 그랑지타 오히려 그게 너무 재미없고 더 길쭉하면서 어, 더 거리 싸움 하고 싶다면 얘 추천? 근데 약간 좀 인내심이 좀 필요한? 근데 라이징에서는 버서스 모르겠는데 라이징 막 그렇게까지 인내심 필요 없는 것 같긴 해요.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, 원래 얘가 모으기 캐릭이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단축을 써도 쿨 타임이 똑같이 돌아. 모으기 못해도 할 수 있다. 이게 좀 장점이야. 오히려 모으기 command가 너무 생소하거나 싫어해가지고 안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. 이제 약공격도 되게 고성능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근중, 원중 다 빠르고 좋고, 인식범위나 뭐 돌진기 있고, 뭐 중간에 이제 소드 류미에레하고 이득기 하면서 상대 묶어둘 수 있고 프레임트도 가능하고요. 뭐 흔히 말해 샤기스를 불린 것도 있긴 한데 이거는 처음에는 막 써도 되긴 해. 근데 너무 이제 돌진기나 다른 거에 의존하다가 이제 날만 안 통한 구간은 좀 현타이 올 수도 있긴 한데 그거 한번 넣으면 재밌어요. 아, 랜슬롯 이 캐릭이 사실 버서스랑 라이징 하면 내가 봤을 때 완전 다른 캐릭이야. 아, 상태 이상이 이번에 처음으로 도입돼서 상태 이상이 얼티밋 보겐 장풍기가 있는데 히트하거나 가드시키잖아? 그 상대의 움직임이 느려져. 점프를 하건 무슨 행동을 회피를 하고 뭘 하고 느려져요. 뭐 정대신 이런 게 안 되는 게임이 공가불 게임이라서 좀 큼. 공중에서 극강하나 이런 스킬이 있었단 말이에요. 아슬아슬하게 보여서 대응할 정도. 또 얼티밋 서던 크로스 그것도 지금 이득이 되고, 입문자용으로 좋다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나 나 좀 약간 중간까지 시간까지 투자할 수 있으니까 하고 싶다 라는 분들한테 추천함. 나중에 나오는 시스가 더 좋다고 생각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얘만의 장점이 있어. 시스보다 공중쪽이 좀 더 시스가 <laughs> 좋아. 돌진기가 시스는 자원 소비 없이 되고, 서던 크로스로 이제 프레임트랩 압박은 시스가 로우 리스크 할 수 있고, 아 해방후에 도망치는 거 시스는 노멀 기술로 할 수 있고, 아니 특수기 좌우 와리가리 와리가리 솔직히 할 필요 없고, 아 어쨌든 그 위에 시스가 있을 수 있지만 얘도 무난하게 좋다. 상태 이상 보겐슈트름이 있으니까 상대 느려지게 해가지고 그 굳힌 상태에서 자기 원의 이동이 가능하다, 원한 플레이 가능하다. 이게 장점이죠. 어 퍼시벌 일단 커잡이 너프 됐어. 커잡이 필드에서 콤보 안 되고 구석도 써봤는데 막 리턴이 엄청 크진 않고요. 이제 장풍기 이제 밑, 얘는 도트댐 불이잖아. 밑에 불 깔고 도트댐 주고 그 상태에서 압박하는 거. 아, 이 캐릭은 얘도 좀 많이 바뀌었어. 헤드벗이나 이런 게 프레임 바뀐 건지 뭐 이펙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은근히 좀 더 보기 힘들어졌고, lariat인가? 맞으면 지금 가드 브레이크 나서 확정으로 또 추가 들어가고, 근데 여전히 접근하기 좀 힘들어 보이긴 함. 너무 접근하기 쉬우면 안 되지 않나 해가지고 밸런스 잡으려고 좀 조심스러운 것 같아. 그러니까 커자 일반적인 운영이 좋다 하는 사람들은 뭐 외형을 안 따지면 나쁘지 않을 수 있어. 재밌어. 근데 어느 정도 좀 답답한 구간이 올 거야. 근데 그거는 어쩌면 숙명이야. 아, 메테라 추천 캐릭, 초보자 추천은 절대 입문은 안 해. 이번에 무적기 생긴 했거든요. 그게 좀 편한데 문제는 네가 운영 난이도 좀 있고, 근데 이번에 좀 거리가 많이 힘들었잖아요. 상대 대시작도 있고 이제 얼티밋 기술도 있다 보니까 머릿속이 많이 복잡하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먼저 추천 안 해. 근데 굳이 얘로 입문하려면은 좀 약간 잘 모를 때 좀 연습할 거 각오하고 한 그래도 한 달 이상은 각오하면서 하는 게 낫지 않나. 콤보도 되게 화려해. 꽤나 연습하는 재미가 있는 캐릭이에요. 얘는 그거야. 기티기어의 약간 파우스트 같은 존재였는데 약간 꿀잼 운영 능력 있고 기술 있고 해가지고 좀 힙스터 냄새가 나서 그런 사람들이 많이 하거든. 항상 힙스터 캐릭인 줄 알고 모였는데 힙스터 캐릭이 모여가 너무 많아졌어. 힙스터 캐릭이 아니게 됨. 나만 하려 했는데 다음. 얘 원래 반격기가 원래 보고 반격한 거 보고 회피가 됐거든요. 근데 이번에 얼티밋이 타격기로 바뀌면서 그 문제가 좀 해결돼. 굳이 그거 안 써도 돼. 깎은해 보니까 어떻게 하면 콤보 데미지 때릴 거 다 때린 다음에 다시 필드로 바운드 시키고 또 깔아. 근데 한 번 뚫리면 또 그게 반복이야. 얼티밋에서 좀 운영한 캐릭터야. 얼티밋에서 오이보다는. 음식 같은 거는 좀 약간 랜덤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변수가 충분히 좀 재밌는 요소기도 하고요. 뭐지, 라이징 출시한 다음에 출시한 다음에 살짝 기다렸다 입문한 거 좀 추천해. 왜냐면은 눕힌, 다, 눕힌 다음에 구석이나 피드에서 어떤 까는 그 셋업 있잖아요. 그거는 좀 익혀둬야 좀 성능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기다렸다가 소스 나온 거 보고 그 연습한 다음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아, 페리! 얘네 이따 운영을 먼저 알고 가야 하는 그 베이스가 깔려 있어가지고 단순히 뭐 단타 싸움이나 이런 거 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서 절대 추천 안 해요. 물론 예뻐서 할 수 있는데 먼저 근데 다른 캐릭터 게임에 익히거나 혹은 얘만 진짜 각 잡고 할 사람만 추천해. 어, 제타. 아, 얘 적극 추천. 아마 데미지가 약간 좀 너프돼서 나올 것 같긴 한데 약간 여자 솔이라 불릴만 해 지금은. 약점도 있긴 해. 뭐 공중 얼티밋 알베스는 얘들 거리재기 이제 잘하는 애들한테는 착지했을 때 그 후딜이 있어서 그 특정 얘가 써야 되는 거리 관계 있거든요. 방어턴 때 랩소디 의존해야 되는데 랩소디 파이가 좀 있어. 아예 콤보 연습 무조건 해야 돼요. 게다가 얘가 ultimate 스킬이 각종 그 거리 상관없이 바운드가 돼가지고 콤보가 되게 좋아. 아, 바자라 얘 좀 원래는 한 방에 진중하게 각 보는 캐릭터인데 지금은 뭔가 커잡 쓰는데 무적 기다릴 때가 신나서 쓰고 있음. 오이게지 오십은 야 무조건 딴 걸로 소모 안 하고 무조건 그냥 쟁여둬. 왜냐 reversal 써야 되거든. 정말 그거 피하려고 안전하게 깔거나 그 다음에 공격 무조건 멈추고 관망하는 게 많이 나올 거야. 근데 그때 만약에 숙련된 바자들은 그 사이 비집고 커잡 틈이나 이런 거 볼 거거든요. 요거에 좀 운영나이 있지 않나. 그래야 초반엔 추천 안 해. 왜냐면은 초반에 입문이 이런 걸로 하잖아요. 이런 캐릭? 바자라고 하잖아. 어떻게 하면 그냥 무조건 reversal 커잡 싸기가 돼. 미래가 보여. 그거 하다가 접어. 기동력 답답해. 대시 느려. 근데 뭔가 내밀게 좀 느려. 게이지 오십 채우려고 어떻게 쌓겠어. 맞으면 쌓겠죠. 근데 한번 빗나가 세상 억장이 무너져요. 초반에 추천 안 합니다. 성능도 지금 약간 평가 엇갈리기도 하고. 얘는 추천함. 기술 연계도 좋아지고 얼티밋 찰나나 이런 거. 게다가 포말도 좋아. 다른 의미로 지금 약간 무상성이 됐어. 그러니까 긴 걸 겐지폼, 약간 짧은데 이득폼 있거나 좀 연계 가능한 거 카구라 폼이래요. 카구라 폼에서도 할 거 많고. 근데 대시약 수혜가 좀 많아 얘가. 근데 외모 하나 보고 들어왔다? 오씨 나름이야 바로 간다 하면 이렇게 하면 패사한다고. 아, 제가 봤을 땐 얘 추천, 원래 추천 안 하는데 처음에 얘 추천함. 돌진캐고 초근접캐인데 이게 지금 얼티밋 너크에도 굉장히 좋고요. 거기서 이제 원각도 이제 콤보되고 필드에서. 근데 데미지가 무지막지해. 대시약이나 이런 것도 준수하게 다 좋고 무적기가 없는 게 약점이었거든요. 몰리면 힘들었거든요. 근데 무적기가 있어. 기본적으로 쓰는 거는 록스매시나 오라오라 이제 거의 두 개인데 나머지가 좀 애매한 유블리 프레임 있잖아요. 거기서 거리 따라서 유아측 이거 뭐건 또 깔 수도 있어. 근데 이런 근접 캐릭터가 딴 캐릭터보다 이제 근접하기 좋아진 툴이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좋아진 거지. 난이도에 비해서 재밌고 꽤 쌤. 그러니까 도징이 투도 있음. 아무튼 그죠. 약간 재밌는 남캐 찾는다고 하면 이 정도. 얘는 근데 출시할 때 세죠. 베타 때는 그냥 맛보기만 사람들이 연구하고 출시한 다음에 다 익혔을 때 그때 성능이 나올 것 같아요. 잠재적인 포텐셜은 높다고 다 평가해요. 밑중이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 스핀 슬래시 일사로 캔슬해가지고 끝에서 확보 안 단 거에서 이제 간보기 하거나 그런 플레이 가능하긴 한데 그건 양념 중 하나고 다른 게 이제 보조가 플러스 돼야 그때 성능 나오거든. 그럴 바에 먼저 카탄 이거 먼저 익히고 그 다음에 얘 하는 게 낫지 않나. 중간에 얘 갈아탄 거 추천해. 땅캐 하다가 중간에 하는 거. 바로 하는 거 비추천해.
얘는 버서스처럼 여전히 세. 대시 공격 이제 상대 위치 바꾸는 것도 있고 중단도 있고 하는데 셋업에 특화돼 있고 일단 기본기가 좋아. 서기경이 좀 필요한데 꽤 리턴이 커. 무조건 상대가 한 번에 가드해야 되는 턴이 나와. 뭐 얼티밋 없어도 운영이 된다는 게 크죠 일단은. 오히려 얼티밋 의존도 없으니까 좀 직관적인 애가. 얘는 함정을 만약 맞았다 하면은 텔레포트 아래 아래 command로 위치 바꿔서 벽머리 다시 하는 콤보가 있거든. 그거 익숙해지면 다른 캐릭이 좀 심심하거나 못할 수도 있긴 해요. 아, 유엘. 유엘도 적극 추천하긴 함. 근접형인데 대시약 수혜도 좀 많고 대시 중도 좋고. 야텐코라고 이제 야청광 돌진기가 이제 약 버전도 다운되고 하니까 그거랑 원중은 좀 너프된 사양 그대로인데 이타라서 히트 확인 좋고요. 근데 캔슬을 무조건 해야 돼. 안 되면 디케 당해. 얼티밋 여우불은 딱 붙기 때문에 자세 심리 잘하는 사람 좋고, 리버스 이일사 얼티밋은 카운터 이제 안자이티 히트 확인되는 거 그거 잘하는 사람이 되게 리턴 가져갈 수 있고요. 그냥 돌진기는 거리 계산해서 어? 이거 벽반대 해가지고 좀 밑강 건질 수 있겠는데 한 거 계산할 줄 아는 사람. 일단 근접점 잘하고 약간 다른 기술도 잘 활용한 그런 거 자신 있는 사람들 하나 추천. 나름에 비교하면 얘가 그 나름에 좀 더 처음에 쉬울 듯. 얘 구석 심리는 심플해. 대시약을 베이스로 중간에 이제 콤보하고 이제 승용 마무리 약, 약버전 마무리하고 떨어질 때 자세 미리 바꿔서 중버전 버튼으로 찍기 하면 잡기 심리하거나 혹은 빨리 풀어 잡기 하거나 혹은 밑중으로 이득 받은 다음에 자세 풀고 거기 또 이제 대시약이건 약이건 잡기 하건 계속 그냥 다 굴리는 거야. 왜냐면 한 개만 하면 보이거든. 승용을 이제 만약 승용을 했다 하면 이 자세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 승용 푸샥 하면서 자동으로 치죠. 그 다음 또 가. 근데 승용이 없지. 이 상태도 어떻게 자세 풀고 잡기 하거나 또 가만히 그 푸샥 다시 반격기 하고 정신이 나가잖아. 근데 이게 심리싸움이라고 이게. 아! 하... 이게 삭제가 안 됐습니다. 이게. 아, 이 재앙의 씨앗이 얘 때문에 게임이 망한 거 아닌데 얘 때문에 게임 망한 거에 가속화된 거지 얘 때문에 망한 건 아니에요. 나 힙스터다. 나 꿀 좀 빨고 싶다. 대놓고 이런 사람 아니면 하지 마십시오. 좀 난해하기도 해. 처음에는 좀 난해해. 운영, 예, 운영 캐릭터라서 운영 캐릭터. 세상에 반격기 하다가 네가 할 때 확실히 네가 하고 이렇게 해야 돼서. 얘도 얘 진짜 빨라짐. 게다가 폭탄 부착 개념도 있는데 터트리면 이득도 가져갈 수 있고 파일럿이 강해야만 잘하는 캐릭터여가지고 얘는 좀 어려울 거야. 그래서 얘는 추천 안 해 처음에. 뭐 모으기 얘도 원래 모으기 했는데 모으기 안 해도 되기도 하고 상대 갉아먹다 마지막에 이제 모은 게이지로 피니시 내고 그런 애야. 그런 거 해가지고 진짜 얘만 처음에 할 거 아니면은 비추. 좋긴 한데 처음에 어렵다. 아, 시스 고민될 때, 이기고 싶을 때, 딸깍으로 뭔가 편하게 게임하실 때, 출퇴근해가지고 너무 몸이 지친데 연습은 그렇게 많이 하고 싶지 않고 그래도 좀 익혀둔 걸 이기고 싶을 때 딱 좋은 초이스. 얼티밋 또 뒤로 갔다 이제 찍어낸 게 있는데 이게 착지 때까지 무적이거든. 필드 좀 멀 때 그걸 회피해야 딜캐 되고 구석에서 그 너무 근접이 또 딜캐가 안 돼. 또 reversal인데 맞추면 무적되기인데 콤보가 돼. 나머지 그 얼티밋 제하고 스킬이 좋냐? 아, 나쁘냐면 다 좋아. 저점 고점 둘 다 좋으니까 확실히 이제 얍시 좀 하고 싶다, 이득이 확실한 걸 하고 싶다 하면 얘. 게다가 돌진기도 확실해서 거의 무상성이야. 그래서 단점 굳이 따지면은 뭐 엄청 긴 견제긴 또 없다고 해야 되나? 도중에 근데 이런 게 다 있는데 뭐 의미 있나 싶어. 아, 실수 뭐 사실 그 정도는 아닌데 라고 한다면 그 사람 실수 유저입니다. 이거 분탕이거나 어그로꾼이거나 실수 유저야. 비라는 운영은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특수기 커잡을 맞춰야만 변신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 상태에서 그냥 기본기 싸움 하다가 카타리나처럼 그걸로 얼티밋이거나 아니 변신을 쓴 다음에 그 다음 운영하더라고. 그러니까 카타가 좀 잘 맞는다 싶다. 그 대신에 카타리나보다 좀 비라가 캐릭터가 더 플레이스타일이나 뭐 외형이나 더 마음에 든다 하면 얘? 얘 하면 돼. 아, 메르제밥. 얘는 좋아. 무상성이자 커잡과 견제기, 장풍기, 공중제어기 다 있는 만능 컨셉 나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만능의 반대말은 애매모호. 육각형으로 다 있는데 육각형이 다 뚫려있어요. 홈이 뚫려있어가지고 하도 버프몬 사양 그대로 라이징 오니까 좋아졌어. 얼티밋 카르마, 얼티밋 카르마가 이제 가불이라서 이 대처 모르면 또 날먹도 되고요. 콤보 난이도 어렵거나 이런 건 없는데 그냥 운영 캐릭이라 툴이 많기 때문에 그거 좀 어려워할 수도 있긴 한데 그만큼 상대하기 다 편해서 그래서 추천. 다 매치가 그냥 무난하게 캐릭터 여러 개보다 하나를 그냥 저장하고 싶다 하면 얘 추천. 아, 게다가 기본기, 기술 다 좋아. 그랑보다 좀 더 길쭉길쭉한 싸움을 하고 싶다 하면 얘인 것 같고, 변수, 그냥 변수가 좀 안 나와. 변수가 굳히기에는 최고인데, 아, 얘가 일 차 베타의 패왕이었어. 근데 얘가 체력이 이천 까였거든요 이번에. 근데 그 이천 하나로 게임이 틀려지. 그러니까 얘가 약간 버서 같은 존재야. 버서커. 몇몇 기술이 피를 소모해. 때리다 보면은 그 정말 그 이천의 체력차 때문에 내가 죽는 경우가 나와. 근데 얘는 그래가지고 나 추천 안 해요. 재미는 있거든요. 이 문제가 얘를 하잖아? 피 소모하다가 어, 나 왜 죽지 소리가 계속 나올 거예요. 잘 때리면은 반피 이상은 우습게 되긴 하는데 구석에서는 내 피도 한 삼분의 일인가 사분의 일은 까여있어. 거기서 확실하게 끝낼 줄 알아야 돼. 만약 놓치잖아? 음, 게임 끝난 거야. 얼티밋 성능, 재미 다 가진 캐릭입니다. 멋이랑. 단지 진짜 체력 적은 것 때문에 추천 안 한 것 뿐이에요. 픽률 일 위. 내가 봤을 땐 근데 딜이 좀 모자른 거 빼고는 다 괜찮아요. 얼티밋이 양소하는 거 세 개 자체는 괜찮아. 기본기도 이제 후리기도 후리 기긴 하지만 길어가지고 상대 뒤로 잘 못 걷고. 근데 후리가 제일 기니까 진짜 특정 거리에서 이거 하나 때문에 모중대가 있어. 이건 되게 얘만의 장점이야. 그냥 잘 못해. 그냥 예쁘고 그냥 쉬운 캐릭 하고 싶다. 무난하게 그냥 하고 싶다. 그럼 얘. 얘도 말이 많지. 그러니까 실전에서 나오는 딜 중에서는 실전 얘가 제일 센 것 같아. 특정 시전 단타 세고요. 그 다음에 중버전 차지 장풍도 있는데 이게 위 세로로 긴데 이게 더블 점프가 또 없다 보니까 걸릴 수밖에 없어. 견제기도 있고 도징이고 자세 파생심리 강력하고 한번 사고 사나면 얘 거의 구치가 가나 딱 두 대를 끝냈어. 게임 많이 나왔어. 그런 게 엄청 어려운 것도 아닌데 꽤 재밌고 데미지 나오다 보니까 좀 얘가 그래가 좀 주목을 받아. 아닐랑 다르게 약간 간지남캐, 좀 센 간지남캐를 원한다. 적당한 난이도 하면 얘 추천합니다. 이제 베타에선 다 끝났는데 그러니까 영상으로 추측했을 때 얘 개사기. 물론 아직 좀 텀이 있고 이제 한번 시연 오프라인 그 비공식 시연을 했기 때문에 세다는 의견이 많아서 아마 수정할 수도 있긴 한데 이대로 나온다? 던파 듀얼의 스위프트 마스터의 재림.
그냥 봐도 데미지 겁나 센 필드. 벽에서까지, 벽까지 가는 콤보 좋고 툴 겁나 좋아. 이득기가 계속 나와. 두 개, 세 개 오브 설치하면은. 근데 안 보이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. reach 길어. 견제기 확실해. Reversal 있어. 그렇기 때문에 게다가 플레이도 좀 재밌어 보이고. 지금 나온 영상 거에 그 스펙이면 스위프도 마스터. 이거 얘 나와봐야 알아. 게다가 이거 라이징 출시할 때 뭐 평가하면 되는데 만약 별 변화가 없다. 나중에 한번 원래 하던 캐릭터 할 때 일주일 내로 갈아타면 됩니다. 얘는 셀 거예요. 그대로면. 아, 니아가 그림니를 보기 전까지 사기캐 줄 알았거든? 아닌 것 같아. 이 인형 데스라는 성정수랑 같이 싸우거든요? 샌드위치도 가능하고 압박도 지속력 좋은데 문제는 이 데스를 활용하는 상황이 많이 안 나오거나 특정 나쁜 상황이 없거나 셋업이 막 개발되지 않으면은 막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아. 왜냐면 본체는 좀 약할 것 같거든. 영상 보니까 reach도 길지 않고 얘랑 셋업 플레이가 강력한 거지. 이득 상황 가져가면서 얘 자체만으로 뭔가 없는 것 같거든. 이런 캐릭 근데 중간별에서 힘들어. 얘는 좀 약하거나 좀 세거나 둘 중 하나? 얘 나와봐야 할 것 같아. 중간에 성정수 설치해가지고 기술해서 추가 압박하고 이득 가져가면서 만약에 딜까지 세다? 판정도 좋다? 하면은 바로 프리 패스인데 그게 아니다? 좀 애매모호해지는 거지. 얘도 진짜 연구가 좀 많이 필요한 캐릭인데 정말 몇 개 발견되지 않고 좀 별로다 하면은 앞에 나 설명할 캐릭터 하도 강캐가 많잖아. 좀 묻힐만한? 그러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발매 전에 일 차 베타 테스트와 이 차 베타 테스트를 이제 종합해가지고 하면 제 개인적인 평가를 해봤습니다. 자, 만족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참고가 될까봐 예, 조언 삼아서 한번 입문자나 원래 했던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끝입니다. 없어 이제 가.
선생님, 발매도 안 된 게임으로 호들갑 떠시는 걸 보니까 던격대 생각나네요.